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례영어, 편입영어 오늘 문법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수능형 유형으로 한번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 여섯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같이 가보시죠. 일 번은 자, 제일 앞에 prefer가 보이죠? prefer의 사용법을 확인하라는 거거든요. 자, prefer 사용법 정확히 정리하겠습니다. prefer는 흔히 우리가 선호하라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쓰는 거예요. A를 선호하다. A는 명사입니다. B보다 A를 선호하다 할 때 to를 써요. 그러니까 신기하게 이 to는 to부정사 to가 아니라 뭐뭐보다라는 어, than 대신에 쓰는 그런 to란 얘기죠. 전치사 개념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뭘 써야 돼? ing 명사를 써야 되고 이것도 명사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명사보단 이 명사를 선호하다. 오케이? 그러나 그냥 순수하게 나는 그냥 뭐뭐를 선호한다, 뭐뭐를 좋아하다 할 때는 prefer 그냥 쓸 땐 to 부정사야. like to처럼. 오케이? 요거 두 개를 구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 대상으로 쓰는 건지 그냥 뭐뭐를 선호하는 건지 이걸 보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farmers가 have long 오랫동안 preferred to 뭘 선호했냐면 응 해놓고 뒤에 거시기한 cattle 가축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가축을 뭐 기르는 걸 선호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순수한 동사로서 그냥 raise가 맞겠습니다. 뭐뭐를 선호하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which냐 which냐 물어보는 거죠. 자, 두 개 확인하는 거예요. 자, 보니까 they would selectively breed. 자, 선택적으로 breed를 하는데 only those animal. 이 animal을 자, breed 기르는데 어떤 animal이냐 보니까 뒤에 they thought would가 나와요. 자, 요것도 제가 수업 시간에 옛날에 잠깐 했었는데 영어에 잘 기억하세요. 삽입되는 형태가 이게 기본이야. 주어 동사 사이에 작은 주어 동사 끼는 걸 영어에 삽입 형태로 씁니다. 이 말을 어떻게 구별하냐면 동사가 두 개가 연속으로 겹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영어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겹칠 경우엔 앞에 있는 동사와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살짝 누가 누가 주장하기를 이런 식으로 중간에 끼는 말이고 이렇게 점프해서 연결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문제 많이 <laughs> 풀면은 죄송합니다. 익숙해지는데 they thought가 생각하다가 보이잖아요. 생각하다가 보이고 뒤에 would가 보이지. would도 조동사니까 동사죠. 즉 they thought가 중간에 낀 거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기에 이거는 그냥 낀 거라고 주어에 중간에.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냐? animals 다음에 나오는 말과 would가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당연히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죠. 주격 관계대, 관계대명사가 필요한 거죠. 동물이긴 동물인데 그 동물은 물론 그들이 생각하기에 would be 아마도 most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들어간다고. 오케이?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는 요 형태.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돼서 여기 which까지 박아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 물론 they thought는 중간에 삽입이고 요게 되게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이거 반드시 익숙해져야 됩니다. 삽입되는 형태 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라고 나올 때 이 문장이 뭐로 시작합니까? 여기 보니까 the other와 another라는 건 이제 우리가 흔히 뭐 요 형태 물어보는 거잖아요. 처음에 one으로 시작하면 항상 뭐죠? 한 녀석은 그렇고요. 하나 one 나오면 항상 뭡니까? the other는 이렇게 나오죠. 반면에 그러니까 the other 이 one이 나왔기 때문에 the other 또 다른 녀석은 이렇게 나온다고요. one을 항상 the other랑 붙는 세트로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보겠습니다. 자, 팔 번 보시면 자, 일, 이, 삼, 사 중에 먼저 일 번은 이제 빨리빨리 지나가면서 봐볼까요? Maybe 아마도 that 이하일 것 같다. That 이하가 it is best to develop something. 뭐뭐를 개발하는 것이 최고다. 완벽한 문장이죠. 완벽한 문장 앞에 that 쓰는 건 커다란 명사가 되기 때문에 maybe that 이하라는 것이다. 명사 덩어리 맞습니다. 이 번 because 다음에 뭘 물어보는 거죠? 완벽한 문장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 그러니까 because 뭐냐면 they want to make 만들고 싶다. 그들의 body를 bigger하게. 완벽한 문장이죠. 그러니까 because 형태는 당연히 맞는 겁니다. 그 다음 feeling of of 다음에는 ing 쓰는 거죠. Getting bigger, getting bigger 하는 걸 여- 느낀다. 이건 되게 쉬워요. of 다음에는 명사 ing 쓰는 게 맞으니까. 그 다음에 사 번 물론 of 다음에 ing가 맞는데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거 물어보는 거죠. 딱 보니까 possibility of 뭐뭐의 가능성이냐 being picked 뭐 지가 뽑혀질 가능성, 이게 뽑는 가능성일까 뽑혀질 가능성일까 볼 것도 없죠. pick 다음에 목적어 뭐뭐를 뽑다라는 능동 형태가 존재하지 않고 목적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뭐를 뽑다가 아니라 뭐뭐에 의해서 뽑히게 될 가능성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possibility of being picked, 뽑히게 된다. Picked on 어디에서? In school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bullying 아이를 괴롭히는 것이 is a factor인데 in driving 하는 데 있어서 driving 밀어붙인다. more young adult를 뭐 하도록? 이거 하도록. 자, 여러분 밀어붙이다가 예를 들어서 강요하다 배웠죠. force 야기시키다 이렇게 제대로 뭐 예를 들어 ask도 이제 단어는 다르지만 개념이 비슷하다고. encourage도 물론 좋은 말이지만 개념이 비슷해요. 다 뭐예요? 가운데 목적어로 하여금 제발 이것 좀 하세요. 앞으로 하세요라고 강요하다, 야기시키다, 하세요라고 요청하다, 이걸 하는 게 어때요라고 북돋다, 용기를 북돋다. 미래 하라는 개념이라고. 오케이? 오늘 drive도 결국은 밀어붙인다는 뜻이잖아요. 밀어붙인다는 뜻이기 때문에 drive 목적어 다음에 뭘 쓴다? to 부정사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오 번이 오늘 틀린 겁니다. 자, 자, 잘 확인해 보세요. 그다음에 구 번 봅시다. 구 번의 별표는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먼저 자, 첫 번째 봅시다. it이냐 them이냐는 반복수 물어보는 거죠. 다 앞에, 앞에 있는 명사가 뭐로 반복되는지 확인하면 되겠네요. It is best 최고다. To allow your vegetables가 to ripen 하도록 너의 vegetables가 잘 익도록 허락하는 것이 중요하다. On the vine and pick 그리고 여기서 앞에 있는 명사가 뭐 vegetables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pick them 그들을 제대로 집어 올리는 것이 여기 나와 있죠. To ripen on the vine and pick 다 이게 allow에 걸리는 거잖아요. 아, best allow 하는 게 중요하고 pick하는 것이 중요하다. 앞에 있는 vegetables를 받, 받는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them이 들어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keep이냐 keeping이냐 볼 때 흔히 이제 일반적으로 원래는 컴마 찍고 ing 나오는 게 기본 분사구문이잖아요. 주어가 동사합니다. 컴마 찍고 뭐뭐 하면서. 근데 무조건 그건 아닌 거지. 왜냐면 이 문장은 뭐로 돼 있냐? If 만약에 뭐뭐라면 이거라고요. 그 만약에 뭐뭐라면이 나왔다는 건 이제는 if로 시작하는 건 당연히 만약에 뭐뭐라면 이제 정상적인 주어 동사 문장 나와야 되는 게 상식적인 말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뭐뭐라면이니까.
If you have a bunch of 이런 걸 갖고 있다면, cucumber 갖고 있다면, lettuce를 갖고 있다면, or 아직 안 끝났어. vegetables를 갖고 있다면. 근데 that 어떤 vegetable ripen at the same time 하는 예, 동시에 잘 ripe 익어가는 이걸 갖고 있다면. 자, 완벽한 문장 나오려면 뭐 해야 될까요? keeping도 물론 가능성이 있겠죠. 뭐뭐 하는 것 하는 명사가 될 수 있으니까. 뒷문장 보니까 them in a cool place. 차가운 곳에서 뭐 잘 지켜라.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let them 뭐뭐 하라기보다는 than 이하는 건 그냥 꾸며주는 말일 뿐이니까. 즉 오늘 뭐뭐 해라 라는 명령어밖에 안 되겠죠. 그걸 잘 keep해라. 뭐라기보다는 let 하는 거라기보다는 동사, 얘도 동사니까 대칭구조, than 기준으로 대칭구조가 맞네요. let 하기보다는 keep해라 라는 이렇게 써야 명사 아니 저기 문장 구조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오케이? 예, than이 than 보고 잡는 게 결정적인 힌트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냐 동사 원형이냐 볼 때 앞에 보세요. 자, 어디 갔어? 이렇게 뭐 이렇게 길어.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사실 이 문장을 rather than부터 보는 거예요. Rather than letting. 왜냐하면 앞에 문장이 아무리 길어도 뭐뭐 한다 이거라기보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문장이 시작이 되니까. Rather than 다음에 letting all your tomatoes and cucumbers가 그러니까 let it go 하는, 하는 것처럼 let이 사역동사라서 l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라고 생각하는데 무조건 그런 게 아닙니다. 왜냐면 ripen이 지가 익는 거 이거 간다는 뜻인데 all at once거든요. 그러면 이게 let은 결국은 뒤에 오형식 구조를 쓰라는 뜻이거든요. All of your tomatoes 이거예요. 자, 모든 토마토들이 그 토마토가 뭐 하는 걸까요? 예, ripen은 지가 익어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동사 원형 쓰는 게 맞죠. 근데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것도 있죠. let 다음에 뭐뭐하게 만들어라. 이 녀석이 어떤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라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할래? 되도록. 그치? 이때는 be라고 동사 원형을 써야겠죠. 이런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be 이런 be 피피가 되겠지, 수동태 형태. 오늘은 순수하게 지가 익어가다라는 전형적인 자동사니까 그냥 ripen 쓰는 게 맞고 to부정사는 원래가 안 되는 거죠. 자, 답은 그냥 ripen이 맞는데 무조건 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요. 이거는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자, 첫 번째 문장 보시죠. 보시면 and teaching이 맞나 볼까요? Installing school water fountain, distributing water and teaching 비리비리비리 하는 것이 can 뭐뭐 할 수 있다. 예, 이거 하는 것, 이거 하는 것, 이거 하는 것이 주어가 돼서 can lower 이걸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되죠. teaching이 맞네요. 대칭 구조니까. 그 다음 이 번 to부정사가 맞나 확인해 보시면 in Germany에서 some schools installed water fountain 합니다. Kids got personal water 합니다. To feel the start of the day 하기 위해서 and teachers 합니다. 즉 some in Germany에서 some school은 동사합니다.
Kids는 동사합니다. 그리고 and teachers는 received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지금 이 and를 기준으로 전체 구조는. 여기서는 뭐만 보면 되냐? Kids가 뭐뭐 했다는 문장 구조 보면 여기가 순수하게 문장이라는 얘기죠. 아이들이 got personal water bottles. 예, to fill at the start of the day 한다. 자, 이 got을 찾는 거죠. 영어의 사역동사, 준사역동사라고 하는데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엔 동사 원형이죠. have 목적어 동사 원형입니다. 뭐뭐 하도록 시킨다, 하도록 만든다. 하지만 get은 목적어 다음에 뭘 쓴다? to 부정사를 씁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to fill이 맞는 거라고요, 이게. 여기서는. To fill 하도록 만든다. 채우게 된다 이 뜻이죠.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삼 번. those라는 것은 앞에 있는 반복되는 명사가 단수냐 복수냐 물어보는 것 같은데 첫 번째 보시면 at the end of the school year 마지막 때 kids in school 있는데 학교긴 학교인데 학교를 꾸며주는 말일 뿐이에요. 꾸며주는 말은 괄호로 묶으셔야 돼요. 확인하기 위해서. 아이들, 학교에 있는 아이들은 근데 어떤 학교냐? Where water drinking was encouraged. 물 먹는 것이 장려되는 학교. 그래서 아이들이 were 삼십일 퍼센트 less likely to be 뭐뭐 할 가능성이 삼십일 퍼센트 적다. Overweight 할 가능성이 적다. Than 누구보다? 이런보다. 그럼 비교 대상이 누구죠? Kids죠. 이런 데 있는 학교. Kids. 또 이런 데 있는 학교. 아이들. 반복되는 게 kids죠. 그러니까 복수가 맞습니다. 그 다음 사 번. Acknowledging that. 만약에 맞다면 뭐뭐를 인식하는 것 하는 동명사도 되고 인식하면서라는 분사구문도 됩니다. 확인해 볼까요? That drinking fountains 먹는 것이 will not solve the obesity epidemic but could be effective components of the solution. 예, 이것이 풀 해결을 못할 것이다. 그러나 could be effective가 될 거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왜냐면 뒤에 동사가 없으니까 인식하면서 the researchers가 또한 이런 사실을 주목했다. 인식하면서 researchers는 noted 주목하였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분사구문으로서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인데 오 번이 시험에 어, 우리가 역으로 낚는 문제를 많이 냅니다. 자, 우리가 suggest라는 말 기억하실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은 suggest랑 이제 우리 당위성 동사라고 배우셨죠? 뒤에 should가 생략되는 거, 뭐뭐 해야 한다고 주장하다, 뭐뭐 해야 한다고 제안하다, 뭐 insist는 주장이잖아요. 이런 식인데 이게 다른 거는 뭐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데 suggest랑 insist는 조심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she, 자, 당위성 동사는 should가 생략된다고 우리가 배웠죠. 생략이 되니까 앞에 게 과거 시점, 주어가 단수임에도 불구하고 should가 생략되니까 무조건 동사 원형이 나오는 구조예요. 이렇게 쓰면은 반드시 그 여자가 어디를 가야 한다라고 제안했다. 반드시 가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순수하게 과거를 쓰는 이렇게 되면 무슨 뜻이 돼요? 이건 시제 일치시키는 거죠. 그냥 그 여자가 갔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갔다라고 그가 의견을 제시했다는 뜻이니까 suggest와 insist 같은 경우는 무조건 should가 생략되어서 동사 원형이 나오는 그런 당위성 어법 말고 정상적인 말도 존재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볼까요? 다른 연구가 have suggest, 연구가 우리에게 제안하기를 that drinking water, 물을 마시는 것이 increase the rate, 어떤 비율을 증가시켜야 한다가 아니라 증가시킨다라는 거죠. 이거는 오히려 자연의 진리잖아요. 순수한 자연의 진리니까 과거 have suggested 했지만 increases 삼 인칭이니까 drinking water가 증가시킨다. 그래서 오 번이 답인 거예요. 비율을 증가시킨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우리가 이제 그 좀 알고 지나갑시다. 비율에서 어떤 비율로 할 때 쓰는 말이 at the rate of something, 뭐뭐의 비율로. 비율 앞에는 at을 씁니다. 이게 한글의 로에 해당되는 말이 돼요. 만큼 해당되는 말이 된다는 뜻이죠. 그럼 비율로 증가하는데 비율이긴 비율인데 at which 하니까 어떻게 해요? which는 앞에 rate를 받는 거잖아요. 비율이긴 비율인데 at the rate, 그 비율만큼 칼로리가 burned, 탄다, 소비된다. 칼로리가 소비되는 비율을 나타내는 거예요. 번역은 그렇게 하는 거지만 이 영어 패턴이 익숙해져야 돼요. 비율이긴 비율인데 at which 그 비율만큼 calories가 are burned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요 구조 잘 익히셔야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자, 첫 번째 요거 보세요. determine은 영어에 결정하다라죠. 천천히 생각합시다. determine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명사가 돼야 되는데 일단 보세요. 흔히 우리가 그런 거 혹시 모른다 하더라도 what은 지난번에 배웠죠. what이 관계사건, 의문사건 간에 what 다음에는 예, 불완전한 문장이 나올 수밖에 없고 정, 정상적인 문장이 못 나오는 거죠. 뒤 보세요. The weather가 will probably be like, 날짜가 어떻게 될 것이다, 될 것 같다. like 다음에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like로 끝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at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두 번째는 what하고 like가 붙으면 이게 어떻게 될지란 뜻이 돼요. what하고 like가 붙으면. 그래서 what weather will be probably like, 날, 그 날짜가 아마도 어떻게 될지 이게 하나의 명사가 된다고요. 그래서 determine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흔히 what하고 like가 붙으면 한국말로 어떻게 될지라고 제가 지금 그랬죠. 어떻게라는 게 우리가 왠지 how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낸다고요. 하지만 기억합시다. what이랑 like가 붙으면 how는 아닌데 how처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에 의해서도 그렇게 하는 것이고 예, determine 다음에 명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what 다음에 the부터 like까지가 like 다음에는 뭔가 와야 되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다. 그래서 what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t이냐 them이냐는 건 단복수 물어보는 거죠. 앞에 보세요. Another good way, 또 다른 방법 to carry health and beauty aids. 이런 거를 나르시는 좋은 방법은 is to pour, 뭐 들이붓는 것이다. Into empty airtight film cans. 자, 그러면 health and beauty aids, health 건강, 그 다음에 미용 관련된 여러 가지 보조 식품들, 여러 가지 뭐 화장품들, 이게 명사거든요. 이것을 carry하는 방법은 예, 그 aid 보조 식품들을 empty air 이런 캔에다가 갖다 넣는 것이다. 여러 가지 제품들을 aids 명사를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them이 됩니다.
한번 잘 모르면 중간에 스톱 누르고 확인해 보세요. 자, 그다음 맨 마지막 어, include냐 including이냐 보시면 A small portable first aid kit, 작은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키트는 can be great help가 된다. Other help item, 자, 그 말고 또 다른 도움이 되는 items he can use. 그가 사용할 수 있는 다른 helpful items는 item he can use. 그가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은, 이 아이템들이 동사죠. 동사는 아 이게 명사죠. 그래서 동사는 include 복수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걸 포함합니다. 자, 십이 번 마지막으로 was supposed, be supposed란 말 자체가 사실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expected to랑 비슷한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The film Seven Years in Tibet, 티벳에서의 칠 년이란 영화는 be supposed to take place, 뭐뭐 할 예정이다. 오케이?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건 아닙니다. 뭐뭐 할 예정이다. take place, 발생할 예정이다. 뭐 이, 영화가 여기서 있을 예정이다. 이 뜻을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look은요. make it look like Tibet였죠. 자, make it look like 티벳처럼 보이게 만들다. 해석 안 하더라도 make 목적어다면 사역동사 동사 원형 나와서 마치 티벳처럼 보이게 만든다. 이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맞는 거고요. 삼 번 they라는 거 봅시다. The only problem was that, 유일한 문장은 that 이하인데 그 that 이하보다 완벽한 문장이 되죠. He needed some yak. 그가 몇 야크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완벽한 문장 끝났어요. 이해되십니까? 예, 유일한 문제는 것이. 근데 완벽한 문장 끝난 다음에 컴마 찍고 주어 동사 나올 수는 없죠. 딱 보니까 에, 뭐 common in 티벳에서 흔한 일이래요. 그래서 이게 문맥상 뭐죠? 예, 그 야크를 받는 거죠. 뒤에 are가 보이는 거니까. 야크를 받으려면 뭐로 받아야 돼요? 예, which로 받아야 되죠. 이 문장이 좀 재밌는 게 정답은 삼 번이 틀렸죠. Which are 하면은 복수니까 이거 야크를 받아. 야크는 티벳에서 흔하다는 뜻이고 만약에 만약에 이걸 약간 바꿔보겠습니다. 이걸 만약에 is라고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컴마 찍고 is 나왔다는 거 야크를 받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건 뭐 받아? 이 앞문장 전체는 단수로 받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문제는 야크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이 티벳에서는 흔한 일이다. 이렇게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문맥상 사실은 are를 받아, 야크를 받을 수 있고 앞문장 전체를 받아도 말은 되기 때문에 둘 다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완벽한 문장이 끝난 다음에 컴마 찍고 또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컴마 찍고 which가 돼야 된다. 이 뜻입니다. 예. 나머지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어서 요건 그냥 잠깐 빼겠습니다. 자, 오늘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 또 여섯 문제 정리해봤습니다. 예, 복습 많이 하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례영어 편입영어 문법 네 번째 수능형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